그러신 하나님, 부활절 네 번째 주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성령님의 권능을 힘입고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마음을 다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과 체휼하는 예배 시간, 한 주간의 생활 속에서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생각하는 감사가 넘치는 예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사모하며 말씀과 찬양이 하루하루의 삶이 되어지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알곡의 성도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연로하신 성도님들 육신의 강건함을 주시고 예배 시간을 통해서 영과 육신의 힘을 얻고 회복이 되고 치료함이 있는 감사가 넘치는 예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주신 우리나라가 믿음으로 많은 축복을 주신 것을 잊지 않고 믿음의 성도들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남과 북이 통일이 되어 성령의 바람이 다시 일어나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의 성도들이 주님의 일에 열심을 내는 성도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며 교회 기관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시는 선교사님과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로 물질로 동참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들의 사업장과 직장을 축복하셔서 교회의 사명인 쓰리엠 이천삼백 운동을 이뤄가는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육신의 고통과 질병과 영적으로 억눌려 어려움을 겪는 성도님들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감찰하시는 하나님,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고 운동경이 있어 골수까지 쪼개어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체휼하는 예배 시간, 육신의 아픔과 고통이 있는 성도에게 고통이 사라지게 하시고 정신적으로 억눌려 있는 성도에게 평안함을, 강건함을 주시는 치료가 있는 예배 시간 되길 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목사님, 은사를 받으라라는 제목의 말씀을 대언하실 때 축복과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성가대의 찬양을 흠향하옵시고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